안녕하세요. 대금티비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맞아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고유가로 인해 항공료가 비싸지면서 큰 부담이 됩니다. 이럴 때 항공 마일리지 카드를 잘 활용하면 항공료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특히 신용카드 이용액이 많은 고객이라면 적립된 마일리지로 근거리 항공권을 쉽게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국내 대표 국적기인 대한항공 마일리지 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카드 대한항공카드 에디션 투. 최근 현대카드에서는 대한항공과 함께 만든 대한항공카드 신상품인 대한항공카드 공육공과 대한항공카드 일이공, 그리고 프리미엄 카드인 대한항공카드 삼공공, 대한항공카드 더 퍼스트 에디션 투 사 종을 출시했습니다. 대한항공카드 에디션 투는 마일리지 적립 혜택과 여행 특화 혜택을 담은 신용카드입니다. 연간 보너스로 매년 최대 삼만 마일리지를 제공하고 대한항공 항공권 구매 시 상품별로 천 원당 이 마일리지에서 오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모든 가맹점에서 적립 한도 없이 천 원당 일 마일리지를 적립해줍니다. 기존에는 프리미엄 상품에만 제공했던 연간 보너스 마일리지와 항공권 할인 혜택도 전 상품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 이용 실적과 상관없이 상품별로 천에서 삼만 마일리지 적립과 대한항공 구매 시 사용할 수 있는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의 할인 쿠폰을 매년 받을 수 있습니다. 삼성카드 앤 mileageplatinum. 삼성카드 앤 마일리지 플래티넘은 일상적인 지출로 마일리지 적립이 수월해 이천이십사 년 카드고릴라에서 선정한 인기 신용카드의 마일리지 카드 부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기준 실적 조건 없이 천 원당 일 마일리지로 적립이 가능하며 백화점, 주요 카페 등 특별 적립 영역에서는 천 원당 이 마일리지가 적립됩니다. 해외 겸용 카드로 발급 시 인천공항 마티나 라운지를 연 이 회 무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회비는 국내 전용 사만 칠천 원, 해외 겸용 사만 구천 원입니다. kb국민 finetech카드. kb국민 finetech카드는 저렴한 연회비와 마일리지 적립으로 가성비 카드라고 불립니다. 전월 이용금액 삼십만 원 이상 사용 시 국내 가맹점 이용금액 천오백 원당 일 점 이 마일리지, 모바일게임 해외 가맹점 천오백 원당 이 마일리지를 추가 적립해줍니다. 엔터테인먼트 스타벅스 등 특화 가맹점에서는 천오백 원당 삼 마일리지 적립해줍니다. 해당 카드의 연회비는 국내 이만 원, 해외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우리카드 카드의 정석 에브리 마일 스카이패스. 해외여행 특화 카드로 마일리지 적립과 수수료 면제 혜택을 동시에 제공하는 카드입니다. 전월 이용금액 오십만 원 이상 사용 시 국내 가맹점 이용금액 천 원당 일 마일리지, 해외 가맹점 천 원당 일 마일리지 추가 적립해줍니다. 수수료 혜택으로는 국제 브랜드사 수수료 일 퍼센트, 해외 이용 수수료 영 점 삼 퍼센트 면제됩니다. 연 이 회 국내 공항 라운지 이용 혜택이 주어지며 동반 일 인까지 무료입니다. 해당 카드의 연회비는 국내외 겸용 삼만 구천 원입니다.
여기서 잠깐, 대한항공과 함께 대한항공카드 신상품 대한항공카드 공육공과 대한항공카드 일이공, 그리고 프리미엄 카드인 대한항공카드 삼공공, 대한항공카드 더 퍼스트 에디션 투, 사 종 등 대한항공카드 에디션 투 카드를 출시한 카드사는 어디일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